아이고 잘한다. 점프 점프. 어이구 잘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도리도리 도리도리. 점프 점프 해야지 수호야. 점프 점프. 힘이 엄청 세져갖고 잘하는데. 수호 해봐. 점프 점프. 아이고 도리도리 하기 바빠? 수호야 점프 점프 안 하고 도리도리만 할 거야? 이 표정이 왜 그래? 그 표정이 왜 그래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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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 해? 안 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 <laughs> 엄청 잘 뛰어요. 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수호 개구리보다도 잘 뛰겠네. 수호야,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어이, 이제 싫어? 알았어. 응.